여러분 난리가 났다요. 12월 28일 화요일. 와, 미친듯이 나온다. 미친듯이. 뭐 1000마리씩 잡는 사람은 안동댐에 옛날 빙어 지옥에 비하면 지옥은 아니지만 빙어가 너무 커. 이거 완전 꽁치빙어야, 꽁치빙어. 거두절미하고 뭐 무조건 1위로 갑니다. 무조건 1위로 가. 대물나라에서 30분 이상의 거리거든요. 이거 빙시님이 잡으셨어요. 전동 릴로 놀면서 잡았대요. 이거 300마리 되겠네요. 우와, 사장님 담그면 나와요? 담그면 나오고 담그면 나오고 빗자루로 쓴대요. 빗자루로 쓸 정도지, 그쵸? 10명 정도 다 많이 잡았어요? 그러면요?
잡는 사람 잡은
전동 릴로 한 사람들은 아주 억수로 잡았단다. 전부 다. 담그면 나오고 담그면 나오고 빗자루로 씁니다. 빗자루로 쓸어. 와, 300수 넘게 나옵니다. 이거 어딜까요? 어딜까요? 예쁜 최여사가 개발한 소류지. 우리 집에 오면은 무조건 다 안내합니다. 싸그리 몽땅. 와, 좋아요. 뭐 얼음 안 얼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1월 1일과 2일은 무조건 1위로 갑니다, 여러분. 대물나라에서 30분 이상 걸리니까 뭐 머니 가까우니 투덜댈 사람 가지 말고요. 무조건 빙어 나오면 나는 간다 그러면 갑니다. 빙과 가능. 사장님 15cm 얼었어요? 15cm 이상 얼어 있답니다 지금. 와, 미친 듯이 가야 된다 지금. 감사합니다. 오늘은 12월 28일 화요일.
약한 데는 한 7, 8cm, 약한 데는 7, 8cm.
에? 야, 그늘진 거에는 15cm 되고요. 조금 더 약한 데는 8, 9cm 되고요. 우와, 계속 계속 많다. 궁금하면 대물나라 와요. 오면 되는 거지 뭐 주저주저 해요. 무조건 싸들고 오세요.